오늘 이십육 일 자 조교X 훈련병으로 만난 방탄소년단 진X 위너 강승윤 훈훈 투샷. 한국 대표 아이돌 그룹 방탄소년단 진과 위너 강승윤이 만났다. 김나영 기자. 입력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육 일 십구 시 사십육 분. 인사이트 김나영 기자. 한국 대표 아이돌 그룹 방탄소년단 진과 위너 강승윤이 만났다. 이십육 일 방탄소년단 멤버 진은 팬 커뮤니티 플랫폼 위버스를 통해 사진 두 장을 게재했다. 공개된 사진 속에는 군복을 입은 진과 강승윤이 다정하게 셀카를 찍은 모습이 담겨 팬들의 호기심을 자극했다. 진은 승윤씨 수료 축하해요. 육 주 동안 즐거웠어요. 라며 훈련병 생활 고생했고 자대 가서도 잘 살아요. 라고 반가운 마음을 드러냈다. 이어 아미, 방탄소년단 팬덤명, 랑 이너서클, 위너 팬덤명, 보고 좋아해줬으면 해서 같이 기념으로 사진 찍자 했어요. 라고 같이 사진을 찍게 된 이유를 설명했다. 특히 진은 우리 중대장님도 행보관님도 아주 좋은 분들이라 육 주간 잘 지냈다. 며 특혜 같은 거 안 받음 이라고 덧붙였다. 현재 진은 지난해 십이월 입대 후 신병교육대 조교로 근무 중이다. 강승윤은 지난달 이십 일 육군으로 현역 입대해 기초군사훈련을 받았다. 훈련소에서 조교와 훈련병으로 만난 두 사람이 함께 찍은 훈훈한 투샷의 팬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. 사진을 접한 팬들은 방탄소년단과 위너의 조합이라니, 군복 입은 두 사람을 이렇게 본다. 넘 잘 어울리는 훈훈 조합, 케미 미쳤다. 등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. 한편 방탄소년단 진의 전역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이다. 위너 강승윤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구 일이다. 오늘 이십육 일 자 조교X 훈련병으로 만난 방탄소년단 진X 위너 강승윤 훈훈 투샷. 한국 대표 아이돌 그룹 방탄소년단 진과 위너 강승윤이 만났다. 김나영 기자. 입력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육 일 십구 시 사십육 분. 인사이트 김나영 기자. 한국 대표 아이돌 그룹 방탄소년단 진과 위너 강승윤이 만났다. 이십육 일 방탄소년단 멤버 진은 팬 커뮤니티 플랫폼 위버스를 통해 사진 두 장을 게재했다. 공개된 사진 속에는 군복을 입은 진과 강승윤이 다정하게 셀카를 찍은 모습이 담겨 팬들의 호기심을 자극했다.
진은 승윤씨 수료 축하해요. 육 주 동안 즐거웠어요. 라며 훈련병 생활 고생했고 자대 가서도 잘 살아요. 라고 반가운 마음을 드러냈다. 이어 아미, 방탄소년단 팬덤명, 랑 이너서클, 위너 팬덤명, 보고 좋아해줬으면 해서 같이 기념으로 사진 찍자 했어요. 라고 같이 사진을 찍게 된 이유를 설명했다. 특히 진은 우리 중대장님도 행보관님도 아주 좋은 분들이라 육 주간 잘 지냈다. 며 특혜 같은 거 안 받음 이라고 덧붙였다. 현재 진은 지난해 십이월 입대 후 신병교육대 조교로 근무 중이다. 강승윤은 지난달 이십일 육군으로 현역 입대해 기초군사훈련을 받았다. 훈련소에서 조교와 훈련병으로 만난 두 사람이 함께 찍은 훈훈한 투샷의 팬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. 사진을 접한 팬들은 방탄소년단과 위너의 조합이라니, 군복 입은 두 사람을 이렇게 본다. 넘 잘 어울리는 훈훈 조합, 케미 미쳤다. 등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. 한편 방탄소년단 진의 전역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이다. 위너 강승윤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이다.